네, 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입니다. 오늘도 바위솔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사 번 세트로 나갈 건데요. 사 번 세트 이십오 종 준비되어 있고요. 이십오 종 세트 오늘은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예, 이럴 때 구독이 안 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설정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세트 구성이나 멋진 이벤트 같은 방송이 있을 때, 예, 굉장히 득템의 찬스가 되니까 구독은 무료입니다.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 번 세트 구성, 예, 첫 번째 바위솔입니다. 다크팁 로얄 준비되어 있고요. 다크팁 로얄 이 아이도 카리스마가 굉장히 강한 그런 상품이고요. 잎장 끝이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그런 상품입니다. 준비되어 있는 다크팁 로얄이고요. 이렇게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멋지죠? 예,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많이 달려 있는데 자구도 이미 어느 정도 커 있습니다. 이런 상품 중에 하나가 나갑니다. 사 번 세트 두 번째 바위솔 오딧띠 바위솔입니다. 오딧띠 바위솔 잎장 끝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능견의 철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다육이의 트럼펫 팬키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오딧띠 이렇게 완벽한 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준비된 오딧띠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디 하나 사이즈가 군더더기 하나 없이 완벽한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딧띠 모습 보시고 계시는 거고요. 데블스푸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블스푸드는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죠. 이렇게 한번 물들면 이 색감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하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상품이에요. 배송 나갈 상품 데블스푸드 보고 계시는데 굉장히 색감이, 예, 화려하죠. 일반 바위솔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느낌을 내주는데 이런 모습 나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버질 바위솔입니다. 버질 바위솔 제가 또 간만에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 이런 모습 자구가 뭐 엄청납니다. 이미 자구가 커서 이런 건 그냥 모체 정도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 굉장히 완벽하죠. 준비되어 있는 버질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예, 이렇게 대기 중인 아이들이 사이즈가 더욱더 큰 걸 볼 수 있는데요. 완벽합니다. 완전히, 예, 이 정도의 사이즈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예, 한 포트만 해도 화분이 가득 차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버질 모습이었고요. 헤라창 바위솔입니다. 헤라창 바위솔 제가 원래 선, 처음 선보여 드렸는데 이 바위솔도 굉장히 붉게 물들면서, 예, 존재감 확실합니다. 배송 나갈 헤라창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예, 지금은 푸르등기합니다. 조금 있으면 금방 색감이 나와줄 거고요. 요런 모습 하고 있는데 자구가 굉장히 많이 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예, 따로 분리해서 지금 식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 바위솔이고요. 커피 바위솔 제가 굉장히 작은 아이들만 보여드렸는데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한 아이들은 원래 이렇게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빨리 성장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정도 크려면 굉장한 시간이 걸리는 그런 상품이고요. 이렇게 바글바글한 자구를 달고 있는 커피. 계속 나갈 상품 준비되어 있는데 요 상품도 나쁘지가 않죠. 굉장히 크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구를 떼주시면 왕따시로 큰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준비된 바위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로스앤 봉황입니다. 봉황인데 아로스앤 봉황이라고 준비되어 있고요. 요 상품은 뒤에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약간의 붉은빛을 보여주는 그런 상품인데 묵으면 또 굉장히 따글따글 멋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많이 크게 자라지는 않는 그런 상품인데 따글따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괜찮습니다. 준비된 아로스앤 봉황 사이즈 넘쳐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 완벽하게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어, 보시다시피 잎장 뒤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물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올-, 해서 올라오면 굉장히 멋진 그런 상품입니다. 길람스 바위솔입니다. 길람스 바위솔도 잎장 끝이 너무나 매력이 많은 그런 상품이고요. 이렇게 또 목도리를 단 것처럼 자구를 뺑 돌려서 이렇게 잘 큰 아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준비된 길람스 바위솔이고요. 사이즈 완벽하죠. 이런 걸로 또 한 작품 하시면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프랑스 칼카레움입니다. 제가 윌리엄이랑 비교하려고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뒀는데 지금 현재 차이점은 크게 나타나지 않는 것 같은데요. 프랑스 칼카레움이 조금 더 환한 형광빛을 나타내면서 잎장 끝이 진해지는 그런 모습을 띠는 그런 상품이에요. 준비되어 있는 프랑스 칼카레움 모습 보고 계시고요. 사이즈가 나쁘지 않죠. 이 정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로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 중에 아이가 하나 나가죠. 자, 왕거미 바위솔 준비되었습니다. 왕거미 바위솔 사이즈 넘쳐나고 있죠. 이 아이도 키우는 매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바위솔, 국민이에 속하지만 키우는 매력이 많은 그런 상품이죠. 이렇게 키우시다 보시면 철화도 잘 나오는 그런 상품이고요. 러너를 쭉 늘어뜨리면서 키우면 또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상품이에요. 이런 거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한데 지금 포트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 그런 상품이잖아요. 이런 중에 아이가 한 개 나갑니다. 뉴델라스 바위솔입니다. 뉴델라스 바위솔을 제가 이렇게 가끔씩 선보여 드리잖아요. 굉장히 얼큰이로 자라면서 예, 또 존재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상품이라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자구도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자, 이런 아이를 보내드리는데 여기는 굉장히 더욱더 큰, 예, 자구를 달고 있고요. 어디 하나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그런 상품이고요. 굉장히 얼큰이로 자라지만 지금 현재라도 많이 커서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삼색 바위솔입니다. 삼색 바위솔도 사이즈 좋게 돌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포함을 시켰는데 봄이 되면 색감이 또 너무나 멋지게 삼색 컬러를 나타내주는 화려한 그런 바위솔이죠. 준비되어 있는 삼색 바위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요 색감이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름 위에 왼쪽 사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죠. 요런 모습 완벽합니다. 그렇죠? 퍼시픽 토토 준비되어 있고요. 퍼시픽 토토 색감이 지금 현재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 번식하기 굉장히 좋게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준비된 퍼시픽 토토 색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죠? 네, 사이즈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이 하나가 나가는데 요건 또 후회 없는 선택일 거예요. 그래서 세트 구성에 이렇게 또 제가 포함을 시켰는데 이런 것도 따로 한번 키워보면 좋겠죠. 쥬얼리 바위솔이고요. 쥬얼리 바위솔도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게 나옵니다. 물을 뿌리면 정말 보석을 단 듯한 그런 느낌을 준다고 해서 네, 제가 항상 보석 같은 쥬얼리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색감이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준비된 쥬얼리 바위솔, 네, 요 아이는 색감이 또 조금 더, 더 많이 나왔고요. 예, 얼큰이로 이렇게 좀 큰 아이도 있고 바글바글한 요런 상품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굉장히 좋은 사이즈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아로스 바위솔 준비했습니다. 아로스 바위솔도 지금 색감이, 에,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에, 이렇게 물들다 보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드는데 솔방울가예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 위에 올려놓기만 해도 뿌리가 잘 내리는 그런 상품이고요. 준비되어 있는 아로스 바위솔, 예, 여기저기 막 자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괜찮아요. 여기, 어, 그냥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냥 그러면 전체적으로 붉게 물드는데 요런 아이 지금 색감이 나오기 시작해놨잖아요. 그렇죠? 너무 이뻐요. 빨강인데 정말 밝은, 예, 빨간색으로 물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연정입니다. 연정 바위솔은, 예, 바위솔의 꽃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꼭 한번 키워보셔야 되는 그런 바위솔이고요. 예, 꽃도 잘 안 펴요. 잘 안 죽어요. 그러니까 연정은 빠질 수가 없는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들쑥날쑥한데요. 연정 바위솔은 이 정도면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굉장히 근데 묵어서 짱짱하게 해서 들어온 아이들인데 요런 아이는 몇 점 없고요. 예, 요런, 예, 요런 모습의 아이가 거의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중화 바위솔이고요. 지중화 바위솔 사이즈 너무나, 네, 넘치는 그런 사이즈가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예, 요 아이도 굉장히 한 존재감 하죠. 배송 나갈 준비된, 예, 지중화 바위솔인데요. 어디 하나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굉장히 완벽한 사이즈로 이렇게 입고가 되었고요. 사이즈가, 예, 포트에서 넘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소프트라임 준비했고요. 사이즈 너무 좋죠. 그리고 너무 이쁘게 자라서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자구를 달았는데 자구도 너무 이쁘게 달려있는 그런 소프트라임이고요. 살짝 뒤에서부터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완벽하게 돌아와 있고요. 예, 오래 묵어서 러너가 이렇게 나온 아이들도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넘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무신 바위솔이고요. 잎상이 살짝 굴곡이 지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자라는데 이 아이는 굉장히 번식을 너무나 잘해주는 그런 상품이에요. 다산의 여왕이라고, 예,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그런 상품인데 이런 모습. 준비되어 있는 여무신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 색감이 이렇게 물들어서 나옵니다. 잎장 끝이 이렇게 살짝 굴곡이 지면서, 어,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정말 번식 잘하고 굉장히 멋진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코몰리 바위솔 준비했습니다. 코몰리 바위솔. 이 아이는 또 잎장 끝이 또 너무나 매력이 많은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 많이 크게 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준비되어 있는 코몰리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사이즈가 예, 이 정도, 예, 포트 안에 꽉 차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 넘치고 있는 모습도 보고 계시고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다는 거죠. 이런 모습 하고 있습니다. 브라우니 바위솔입니다. 브라우니 바위솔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포도송이처럼 따글따글하게 자라면 또 너무나 앙증맞은 그런 상품이고요. 준비한 브라우니 모습 보고 계시는데 색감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색감이 다 들면 이 아이도 굉장히, 예, 정말 앙증맞은 그런, 예, 색감도 보여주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상품이에요. 자, 아멜룽가 바위솔입니다. 아멜룽가 바위솔도 굉장히 화려하죠. 예, 요 아이 또 인기가 굉장히 상당한 그런 상품인데요. 이렇게 또 세트 구성에 포함시켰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아멜룽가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잎장 뒤에서부터 이렇게 색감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그런 상품이죠. 이 아이도 예, 이렇게 완벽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선셋 바위솔 준비했습니다. 선셋 바위솔도 약간 주황빛 색감을 나타내면서 고급진 색감에 굉장히 좀 크게 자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준비되어 있는 선셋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하엽이 서 있잖아요. 그냥 굉장히 묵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묵으면 난 꽃이 펴서 싫어 이러는데요. 이 아이도 빨리 이렇게 꽃을 피우고 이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꽃이 피면 어떻습니까? 그 꽃이 뭐 이, 삼 주 이상도 가잖아요. 그렇죠? 꽃 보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그러니까 꽃 피어서 안 돼 이런 거 너무 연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된 선셋이었고요. 갤럭시 바위솔 준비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바위솔. 이 상품도 굉장히, 예, 인기가 상당한 그런 상품이에요. 이렇게 좀 크게 자라기도 하고 따글따글 키우는 맛도 있고 여러 용도로 이렇게 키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키워보시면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준비된 갤럭시 모습 보고 계시는데 사이즈 이 정도 구 센티미터 포트 안에 식재된 모습을 보고 계시잖아요. 예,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그렇죠? 이런 모습의 아이가 하나 나갑니다. 블랙탑 바위솔 보고 계시고요. 블랙탑 바위솔도 자구가 굉장히 커서 이렇게 자라서 들어와 있네요. 예, 사이즈도 넉넉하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국민이지만 예, 빠질 수 없는 그런 상품이에요. 잎장 끝에 매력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품이고요. 준비된 블랙탑 보고 계시는데요. 완벽합니다. 예, 굉장히 묵어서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굳혀져서 돌았습니다. 짱짱합니다. 제가 눌러도 예, 돌덩이 같아요. 그런 모습하고 있으니까 블랙탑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오늘 준비한 예, 세트 구성 이십오 종 이렇게 한눈에 보시면 이런 모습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 완벽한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어디 하나 하나 키워서 나쁘지 않을 그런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십오 종 오늘 사 번 세트로 나갈 거고요. 사 번 세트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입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해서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삼 번 세트, 지금 사 번 세트잖아요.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준비된 아이들은 많이 나갈 수는 없어요. 제가 저렴하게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는 있지만 거의 예, 이십 세트에서 이십오 세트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요. 예, 이십 세트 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십 세트 한정, 그러니까 오래 가지 않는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 번 세트, 예, 이렇게 준비된 아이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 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세트 구성, 예, 또 사 번 세트로 해서 마련 한번 해봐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멋진 구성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뵐게요.